짜잔! 잘 잤어? 아직 날씨 쌀쌀하니까 옷 잘 챙겨 입어. 학교 도착했지롱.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이 우리과 건물이야. 도서관 와서 공부하는데 네 생각밖에 안 나. 오빠 점심 먹으러 왔다. 이거 봐, 너가 좋아하는 돈가스. 아, 너가 응원해줘서 우리 팀 이겼다. 고마워. 우리 동아리빵 사람들이야. 인사해. 수업 끝! 이제 너 만나러 간다.